윈도우 고전하면 lag 좀 안 걸리냐고? 글쎄, 이거 그냥 할 때부터 윈도우 고전으로 돼 있어가지고 살 때부터 이거 조립식 컴퓨터인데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쓰는데 난. 따라단 따라단. 근데 어제 칵테일님이 저 점수 더 좋았는데 왜 봉춘형님 이겼냐고? 뭔 개소리야. 숫자 산수 몰라? 야, 팔이 높아, 구가 높아. 무슨 병신 같은 소리야 그거는. 따라따따 오늘도 나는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따따 오늘도 I'm your man 거리짓다 모르죠. 웃으며 반겨줄까. 이거 노래 제목 Your Man입니다. Your Man. 도로도. 그러면 아프리카에 검색해야지. 아프리카 대회인데 어디서 검색해. 아니요, 피씨로 쿠키런 안 해요. 아까 아까 원하 못 몰라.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따따 오늘도.
아까, 아까 로이조한테 별부 썼는데. 로이가님. 로이가님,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 시준이 병신년아 그만하면 좀 그만해, 이씨. 블랙나이트 너 채팅치지 마. 왜 이리 말이 많아. 싸물고 봐. 노래 제목 이거 유얼맨입니다. 유얼맨. 아이, 질풍선은 병신새끼 꼭 강딜해야 말을 알아쳐먹는다니까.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귀에 순대박음잼. <laughs> 아이, 물약 나오지 이거. 물약이 안 나오네. 하, 포탄 가야 되는데 이거. 포탄 많이 가서 괜찮으려나? 쿠키런 언제 망할까요? 글쎄, 쿠키런 망하는 걸 걱정하면 네 인생 망하는 것부터 걱정을 해. 쿠키런 알아서 하겠지. 뭐 남의 인생을 걱정하고 그래. 야, 산소가 하이다라고? 야, 건빵들 친한 척하는 거 존나 극혐이다. 처음 보는 새끼가 와. 야, 산속 하이, 산속 반갑다. 존나 극혐이다 진짜. 아니, 팬가입을 하는 걸 떠나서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음, 다짜고짜 와가지고 관심 받고 싶어. 산속이 hi. 다이아솔저 어서와. 걔 극혐이야 진짜. 물론 팬클럽이 그래도 좀 극혐이긴 하지만 건빵이 그러면 더 극혐이야. 처음 보는 애가 하면. 샷발이 어서와. 다른 비제이 패닉 달고 그럼 더 극혐이야?
개 삐졌다고? 관심 없어, 병신아. 삐지든지 말든지 관심 없어. 제트야 거울 맞나? <laughs> 야, 베베야, 너, 너 후배가 제트야시라 했었나? 유빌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같은 중학교, 베베, 베베 후배가 제트야시였나? 유빌님 초콜릿도 감사합니다. 같은 학교야? 베베야, 제트야 개빠았어? 저는 경기 내일 해요, 내일. 개 패고 싶게 생겼다고? 아, 진짜? 저 새끼 하는, 말하는 거 봐도 패고 싶은데 생긴 것도 패고 싶게 생겨서 학교에서 존나 두드려 맞았겠는데? 그래서 빠진 거 아니야, 얼굴이? 핸드폰 개쓰리 써요, 개쓰리. 나 제티아 사진 못 봤어, 아직. 미디어스타 검색해도 안 나온다, 어케 가라는 거요. 니가 병신이겠지. 다들 잘 오던데. 시청자 개 많더만, 어제 미디어스타. 반희성님 초콜릿 열 개 감, 열일곱 개 감사합니다. 허, 자, 오케이. 이렇게 되었어야 되는데. 아프리카 티비 해야지. 아프리카 되는데. 아니야, 그 붙여서 해도 상관없어, 근데. 난 붙여서 쳤는데, 그거. 로이킴 노래 같아요, 목소리가. 피노키오. 이거 초대박 세 번 먹으면 한 판당 세 번, 어, 삼십 분도 걸려요, 이거.
그대의 눈빛을 보며 떨려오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해설하니까 조금 답답함 덜 하실 거예요. 그래도 비제이분들 비번방 아니 병신아, 쿠키런 대회에서 비제이 그 비번방 가도 아무것도 없어. 비번을 왜 뚫으려고 해. 제목 왜 미디어스타 검색해서 글로 가라고 했는데 대가리가 안 돌아가냐. 비번방을 왜 뚫으려고 해. 존나 답답하네 진짜. 돈 받고 해설하냐고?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미디어스타 맞춰도 비번방이 나온다고? 비번방, 방만 나온다고? 아니야, 애들 다 어제 잘 들어와, 잘 들어왔구만. 어제 시청자 천 명 넘었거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상한 거야. 못 들어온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그건. 시청자가 천 명이 넘었는데. 노래 제목 피노키오입니다. 피노키오. 로이킴의 피노키오. 혹시 여러분들 네이버에 검색한 거 아니죠? 네이버에 검색하면 진짜. 오케이, 비 좋아요. 어제 열두 시 조금 넘게까지 했어요. 아니, 띄어쓰기는 상관없어. 나 어제 띄어쓰기 안 하고 들어갔어, 난. 물약이 씹혔나, 방금? 뭔가 씹힌 것 같은데? 이거 어서와. 물약 안 씹혔구나. 아, 아, 지랄 좀 하지 마라, 진짜. 아이씨. 에피톤 한 대 박으면 하기 싫어진다. 기갱이 안 되니까. 아씨. 몇 시 하냐면 열 시쯤에, 열 시쯤에. 아이고, 가자. 아, 부딪히는 거 존나 짜증나네. 그니까 에피투가 저게 싫다, 좀. 아, 무리하지 말고 그냥. 존나 안전빵으로 가야 되겠다, 그냥. 초대박 세 번을 목표로 존나 안전빵으로 가야 되겠다. 오늘도 해요. 오늘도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는 아직 안 나갔어요. 내일. 저는 내일 출전. 드피님 어서와요. 어, 우리 드피님 오셨네. 뭐야, 매니저 다 찼어? 괜찮다면 나와요. 네, 오늘 제가 중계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답답하실까봐 제가 중계해요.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전화로, 어, 전화로 해, 그거. 내 별풍 공장장 치면 될 것 같아요. 미디어스타 안 나오면, 제가 해보고 미디어스타 안 나오면 별풍 공장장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아마도 처음부터 끝까지 공, 중계할 것 같은데. 내가 중계하는 게 낫잖아, 그래도. 이상한 엠씨들 중계 그거 듣는 것보단. 록바 어서와. 전화 소리가 너무 작아? 오케이, 일단 내가 들어보면서 한번 그거 일단 한번. 대리는 아니에요. 아니, 얼굴 안 나오고 중, 전화로 해, 전화로. 그러니까 여자는 그냥 말을 안 하던데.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clears throat> 내가 쿠키런에 대해 아는 것도 많긴 한데, 근데 그 사람들은 쿠키런에 대해 지식이 하나도 없어. 그게 너무 문제인 것 같은데. 럭키 어서와. 매니저 하고 싶다고? 마사는 근데 이거 방종할 거야, 이 판은 끝나고. 아, 매니저 줄게, 일단. 띠라미 내리고, 딥로리 내리고. 어, 간이 잘가. 바이. 아니요, 저는 오늘 아니에요. 오늘 봉춘형이 해설할 수도 있다고? 아, 그래? 봉춘형이랑 같이 해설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엠씨가 필요가 없다. 너도 매니저 달라고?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뭐야, 뭐 요정이야, 뜬금없이. 존나 뜬금없네, 이거. 오, 공주의 장식은 떴어? 아, 진짜? 근데 그건 좀 실력 배시라고, 실력 배시라, 아, 씨발, 아.
이런 씨. 아씨. 저 물약 놓치면 되게 손해인데. 일단 특전사 타이밍 좋아요, 일단. 아니, 왜 커피 커피만 하면 이상하게 점수가 안 나오지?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뭐지? 물약 회복량 때문에 그런가? 갑자기 변신을 좀 늦게 해서 그런가? 이상하게 점수가 안 나오네, 이거. 마그네틱으로 하면 지금 구천만 점 넘, 넘는데 뭔가 이상해, 이거. 커피 드링크로 하면. 하긴 효율이 좀 별로 안 좋긴 하다, 근데. 마그네틱이 훨씬 낫겠다, 타이밍상 일단. 너 하나만, 너 하나만. 마마머를 해야 되나? 그니까 커피가 거리 대비 점수 개쓰레기야, 진짜. 뭐야, 왜 뒤져? 잠시만, 이거 초대만 못 가겠는데, 이거? 잠시만. 큰일 났다, 이거. 아, 물약 한 개 놓치고 한 대 부딪히니까 초대박 못 갈 것 같다, 이거. 안돼, 이거 먹지 말걸. 아이고, 큰일 났다, 지금. 매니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열혈팬이나 뭐 친한 사람 그냥 매니저 주는데. 오케이, 변신하고. 뚜루두루 뚜루 뚜루두루루. 변신 한 번만 더 하면 간다, 이거. 오케이. 아슬아슬하네. 아, 이게, 이씨야, 이씨. 아, 봐봐, 물량 한 개 놓친 게 크죠, 여러분들? 아, 이씨. 해야 되겠다, 이거. 이거 키위 연습해야 돼서 살릴게요, 이거. 키위 연습해야 돼, 지금. 뭐야, 프로니 언제 왔어? 프로니 어서와. 아, 반응속도 존나 쓰레기네. 아까 반응속도 페이커급이었는데, 씨. 주스 대성공이었으면 갔겠네. 샤프레기가 매니저면 나도 매니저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샤프, 샤프로니랑 니랑 클래스 차이가 있는데. 너는 그냥 열혈 아니면 매니저 절대 안 줘.
근데 이게 은근히 이게 위에 있는 게 더 편한 것 같노, 이게. 저 매니저 해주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열혈 컷이 <laughs> 글쎄요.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지금 코인보다 낮아요. 지금 코인보다. 지금 코인 수보다 낮아요. 아이, 아이, 물약 자꾸 놓치면 안 되는데. 이거 되게 큰데. 아, 나 돌겠네. 아, 열혈컷을 말하면 안 돼가지고. 아, 코인 삼천만 코인 벌고 싶다. 아, 삼천만 코인 벌고 싶다. 아. 크리스탈도 한 삼천 개 있었으면 좋겠다. 아, 열혈컷 말하면 안 되는데.
하루가 지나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그대 숨소리 그대 웃음소리 아직도
밥 먹고 온다고? 어, 그래, 프로니 밥 먹고 와. 오천 개 아니냐고. <laughs> 오천 개였으면 좋겠네. <laughs>
내 맘 모른 채 그댄 웃고 있네요. 바보 같은
아니요, 한 바퀴 완주했어요.
철없는 못난 나를
확실한 대답 감사합니다. <laughs> 대회 결과는 봉춘형님이 이겼고 소망이가 부전승으로 이겼어요. 네, 요즘 롤 방송 많이 봐요. 롤 되게 재밌던데, 방송. 게임하기 전에는 롤 재미가 없어가지고 못 봤는데 한 명이 불참을 해가지고 그게 부전승. 오케이, 치어리더 좋아요. 나 기도해왔죠 푸르는 하늘처럼. 오늘 로이조님 방에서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아니, 방송 로이조님 방송밖에 안 봐요. 되게 재밌던데? 왜 넘버원 방송인지 알겠더라. 보니까. 방송 보니까 왜 넘버원 방송인지 알겠더라. 테카님도 카트도, 나 카트 시작한 이유가 테카님이거든? 그래서 테카님 방에도. 민정이 어서와.
살아갈 테죠.
커피가 이게 거리 대비 점수가 왜 낮냐면은, 마그네틱은 점점 그 체력 감소가 느린데 얘는 체력이 확 차잖아? 체력 확 차고 빨리 줄어들잖아? 그러면 안 좋은 것 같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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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신 새끼. 아이씨. 웨어울프가 변신하려면은, 이게 체력이 작으면서 느리게 오는 게, 느리게 깎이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커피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이게. 커피 드링크가. 거리 대비 점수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그지, 키위가 회복량보다 체감 많은 게 더 좋지. 야, 제트에서 그러면 커마칵이 낫, 낫냐? 아니면 마마머가 낫냐? 마마칵? 마마칵 할까? 마마칵, 커마칵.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커마칵 해? 마마머가 안전빵이긴 해, 근데? 커마머 해야 되나? 커마칵, 커커칵, 마마머 아닌가? 그래? 커커칵은 근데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해봤는데. 그럼 커마칵 해야 되겠다. 나 안전빵 말고 도전해야 되겠다. 업적은 끝이 없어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육백 개 안 되려나? 육백 개 안 되려나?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코인서 맞아. 나 방종해야 돼, 이제. 열 시에 이제 또 그거 내가 호, 그거 해줄게. 열 시에 그거 안내해줄게. 추천이 잘 안 올라가네. 커마칵 이달 삼천오백밖에 못, 못 뽑았다고? 아, 그래? 이달 키위 체감 더 좋은 거 맞다고? 일단 오케이. 일단 그래도 커마칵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바이바이.
가슴 속에 담아둔.